Goodbye.
은갱이 삐지. 야, 잠깐만. 담배빵이 <laughs> 뭐야? 문신입니다, 여러분. 내 몸에서 가장 힘센 근육은 손가락 근육이다? 똥꼬 아니야? 얘들아, 오늘 내 방송 봐줘서 너무 고마워. 아, 고마워. 내일 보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어떡하겠어. 나날이 발전하는 걸. 갈수록 귀여워지는데 비결이 있나요? 비결이 있겠습니까? 원래부터 타고난 걸 어떡합니까? 이거를. 야, 나는 어디 가면은 그 카카오 PD, 루키 PD 은갱입니다 이렇게 말할 거야 앞으로. 알겠냐? 난 앞으로 그렇게 말한다. 내 소개할 때. 은갱이 PD. <laughs> 안 좋기래? <laughs> 오빠 나 그 정도도 못해줘? 어? 나한테 그 정도도 못해줘? 이런 순수한 소녀한테 군대라뇨 여러분. 전 그런 거 몰라요 오빠. 근데 이거 집에서만 입는 옷인데 왜? 나 이런 옷 좋아하는데. 그래요? 아, 그렇게 혐오스러울 정도야? 야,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? 요 양심 선언이라 뭐 선언이라도 해야 돼 내가 여기서? 나 은갱이는 어? 뭐 검은머리가 파뿌리가 되도록, 아, 되도록이 아니잖아. 될 때까지 미국에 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? 어디 가서 내 방송 뭐 본다는 소리 하지 마라. 내 방송 홍보도 하지 말고. 알겠나? <laughs> 어? 어, 알겠냐고. 어? 은갱이 삐지.